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해볼 넨도로이드는 스파이 패밀리의 요르 포저인데요. 요르 포저는 일단 암살자죠. 네, 원래 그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뒷 로이드와 같이 이제 뒷세계에서 이제 서 뒷세계의 프로라고 해야 되나? 일단, 일단 그 사람을 죽이면서 암살하는데 이제 나쁜 놈들을 죽이는 거죠. 네. 그래서 로이드도 이제 스파이지만 착한 쪽으로 이제 나, 이제 뒷세계 일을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로이드와 결혼했죠. 위장 결혼. 네, 로이드는 이제 자기가 스파이에서 스파이 임무에서 이제 아내랑 이제 딸이 필요한 걸 알고 이제 요르와 아냐를 가- 같이 살고 이제 요르는 이제 자기가 그 암살자인 걸 이제 들키지 않기 위해 이제 로이드와 결혼했죠. 그리고 요 항상 자신의 딸인 아냐에게는 존댓말을 씁니다. 그리고 어 자신의 딸인 아냐에게도 존댓말을 쓸 정도로 엄청 예의 바르죠. 그리고 원래 암살 일을 할 때는 이제 냉정하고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는데 이제 평소에는 이제 엄청 착하고 뭐 순수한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이제 갯모에 때문에 이제 인기도 많죠. 외모도 이쁘기도 하고. 뒷, 뒷모습은 이렇게 머리를 따았네요. 약간 진지한 때 이제 요르 포저의 모습인 것 같네요. 또 다른 표정 찾아보죠, 살펴보죠. 네, 이쁘게 환하게 웃고 있는 요르 포저의 모습입니다. 아까의 표정과 엄청 달리 엄청 귀엽네요. 네, 귀엽고 예쁘네요. 그리고 전 로이드랑 그 요르가 이제 서로 이제 세계관 최강자인 줄 알았는데 이제 요르가 좀 더 세다고 하네요. 요르가 스파이 패밀리 내에서 무력으로만은 이제 세계관 최강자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무력이 강한 이제 여캐가 이쁜이 더 인기도 많고, 예, 마음도 크고요. 네, 네, 환하게 웃고 있는 요르 포저의 모습입니다. 네, 웃음이 더 이쁘네요. 원래 이제 일할 때만 아까처럼 그 처음에 포장처럼 이제 진지하지만 이제 평소에 이제 암살자 일을 안 하고 이제 평, 평생, 아, 평생이래. 평상시 일상을 살 때는 이렇게 웃거나 그 순수하고 착한 마음씨를 보여주죠. 음. 그리고 요리를 더럽게 못합니다. 네, 요리를 더럽게 못해가지고 이제 브라콘이라고 해야 되나? 그 자, 동생, 동생, 동생이 이제 언니를 엄청 좋아하는, 누나를 엄청 좋아하는 이제 시스콘, 뭐 브라콘인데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다 두, 둘이 살았는데 이제 요르가 맨날 음식을 만들어주는데 원래 더럽게 맛없는데 이제 입맛이 태 거기 적응돼가지고 이제 요르의 남동생은 이제 맨날 음식이 맛있다 해주죠. 근데 아냐랑 로이드는 먹고 한번 쓰러진 적이 엄청 많죠. 요르의 음식을 먹고. 네, 이렇게 요르의 넨도로이드를 살펴봤습니다. 어, 작중 내에서도 매우 이쁘고 이제 아냐, 아냐랑 이제 비빌 정도로 이제 인기가 많은 캐릭터라서 이제 넨도로이드 자체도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럼 스파이 패밀리 요르포저의 넨도로이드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